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그 구독자가 사십일 명에서 사십이 명이 된 날이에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음, 신이 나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이제 하루 마감하면서 항상 아, 오늘도, 오늘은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은 올리려고 애를 쓰거든요. 그럴 때 아, 오늘쯤 뭔가를 이제 찍어야 되는데 뭘로 하지? 뭐 이렇게 고민을 했을 때 오늘 떠오른 게 있었어요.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수요일이었고 오늘 수업이 좀 일찍 있는 이, 날이었어요. 오전은 한가해서 날씨 오늘 좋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깜보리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제 산책을 나갔어요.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은 이제 좀 길게 산책을 해줘야 깜보리도, 음, 오후를 이제 뭐 만족스럽게 보내더라고요. 어, 너무 짧게 산책을 하면, 음, 한 오후쯤에는 또 나가고 싶어서 막 나만 쳐다보니까, 음, 오늘은 좀 길게 산책을 하자 해서 평소에 안 가던 이제, 어, 저 너머에 있는 아파트 그 사이에 조그만 야산이 있는데, 음, 그 산으로 이제 내려갔어요. 음, 뭐 깜보리 산책하는 그 모습 보면 걔네들은 진짜 진짜 그 순간에 그 뭐랄까 막 정말 감사하면서 뭐 다른 생각 안 해. 걔네들 고민도 없어요. 막 꼬리 흔들면서 막 냄새 맡으면서 그냥 만끽하는 거예요. 너무 행복해요. 이제 그런 모습 보면서 이제 저도 이제 힐링하죠. 이렇게 좋아하는데 이제 그래 뭐 인생 뭐 있어. 너희들한테 내가 배운다. 너희들도 좋냐? 좋냐? 나도 좋다. 고맙다. 뭐 너희들 덕분에 내가 이렇게 같이 걷는다. 덕분이다. 뭐 이러면서 이제 음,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게 아파트, 이제 다른 아파트인데 다른 아파트 뒤편에 있는 야산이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예쁜 오솔길인데 이제 거기를 걷다 보니까 이제 피아노, 어, 그 시간이면 애들이 학교 갈 시간이었는데 하여튼 누가 치는지 피아노를 치는 거예요. 근데 그 곡이 귀에 익숙했어요. 뭐였냐면, 음, 시월의 어느 멋진 날 맞나? 라라라라라라 뭐 이런 거. 시월의 어느 멋진 날. 어? 생각해보니까 제가 시월, 해마다 시월이면 그 카카오 스토리를 막 낙엽을 찍어서 올리고 뭐 가을이 가고 있다 막 아쉬워하고 뭐 시월의 어느 멋진 날이라고 막 항상 그 표현 썼고 막, 막 그랬거든요. 가을이 너무 짧아서 막 어떤 해에는, 그러니까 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떤 해에는 어떤 이제 공원에 예쁜 나무 하나를 정해서 그 나무가 하루하루 떨어지는 나뭇잎을 세면서 그걸 카스에 올렸어요.
그러면서 막 가을을, 가을이 가는 걸 아쉬워하고 막, 막 그랬거든요. 막 슬퍼하고 아쉬워하고 막, 어, 막 그랬는데 겨울이 오는 건 너무 또 싫고 막 그래서 막, 막 이렇게 뭐 안절부절했어요. 마치 그러면 뭐 가을이 늦게 가고 그 겨울이 또 늦게 찾아올 것처럼 혼자 막, 음, 붙잡았죠. 근데 벌써 시월 오늘 십육 일이잖아요. 근데 저는 올해 그냥 가을? 가을이야. 그리고 시월에 어느 멋진 날 오늘 아는 거예요. 에이? 시월 일일부터 계속 시월에 어느 멋진 날이다 하면서 막 찬양을 했을 내가 왜 시월 십육 일이 되도록 그 피아노곡을 듣기까지 몰랐던 거예요. 그래갖고 어우 세상에. 그래서 이제 같이 뭐 이렇게 흥얼흥얼 노래하면서 이제 과거에 어떤 일도 떨어져, 떠오르고 막 했는데, 그 이제 간단히 말하면 제가 뭐 그 가을이 가는 걸 이렇게 막 아쉬워하지 않은 이유는 <laughs> 또 이제 깨달음, 오래 깨달은 건데 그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뭐 계절에 이렇게 연연하지 않는 거예요. 음, 이런 이유여서요. <laughs> 그 우주가, 우주가 하는 일? 뭐 우주가 돌아가는 이런 걸 누가 말려. 내가 가을이 어쩌고저쩌고 뭐 겨울이 어쩌고저쩌고 한다 한들 뭔 소용이야. 그냥 우주가 돌아가는 이런 이치는 뭐 그냥 어쩔 수 없어. 근데 다시는 그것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래. 그러면서 제가 이제 입을 그쪽으로는 딱 닫은 거예요, 정말로. 그리고 정말 편해졌어요. 겨울이면 겨울이어서 좋고, 뭐 여름이어도 정말 불평 없이 잘 지냈던 것도 그 깨달음, 깨달음이 여름쯤에 저한테 왔는데, <laughs> 정말 우주가 돌아가는, 우주가 하는 이 일에 뭐 내가 뭐, 뭐 이렇게 애걸복걸 뭐 안달을 낸들 뭔 소용이야 라는 그런 깨달음이 든 순간 저는 이제 가을이든 뭐든 이제 신경도 안 쓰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정, 정말 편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여튼 다시 이제 원래대로 돌아와서 막 이제 강아지들하고 아 콧노래를 막 부르면서 걷다가 음 이제 오늘 할 말은 그거예요. 아, 내가 그때가 육 학년인지 중일인지 지금 이제 이 말을 하려고 좀 곰곰이 생각했는데 육 학년 때든 중일 때든 그때 만난 분인데 내 인생에서 조금 안 좋은 말로 저를 움츠러들어 들게 했던 그 이제 어 이제 또 몇 년 전에 그분을 되게 원망하는 마음이 컸는데 이제 지금 생각해보니 그냥 음 그냥 그렇게 그때 그렇게 만나, 만났구나. 감수성이 예민했던 나와 좀 그때 그 선생님이 왜 그렇게 나한테 화를 냈지? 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그때는 되게 원망스러워서 내가 다 이렇게 된 건 그 선생님 때문이야 라고 원망했는데, 지금은 아, 그 선생님이 그때 음, 무슨 일이 있었나? 그 선생님한테도 무슨 사정이 있겠, 있었겠구나. 이제 좀 이해하는 마음은 됐지만, 어, 말의 중요성은 아주 정말 음, 말의 중요성을 오늘 말하려고 하니까 이제 또 옆으로 빠지면 안 되죠. 하여튼 얘기할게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때 이제 이렇게 노래 무슨 실기? 노래 부르고 이제 채점하고 막 하는 그런 시간이었는데, 저는 그때까지 뭐 노래 관련해서 뭐 노래를 부르기 싫다 뭐 이런 거, 그런 추억, 그런 기억은 전혀 없었어요. 나, 내 딴에는 최선을 다해서 막 그 선생님이 이제 무슨 연주하고 저는 이제 막 노래를 했어요. 순서를 이렇게 정했을 때 제 순서가 왔을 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선생님이 소리를 빽 지르는 거예요. 그 날카로운 신경질적인 그 중년 막 그 짜증 섞-, 섞인 그런 그 중년의 여성의 표정으로 목소리까지도 야, 너는 어린애가 뭔 가성으로, 가성을 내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헉? 이제 그때 남녀공학이어서 애들도 다 이렇게 쳐다보고 막 하는데 저는 깜짝 놀라서 가성이, 가성이 도대체 뭔데 나한테 저렇게 화를 내지? 뭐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뭐 얼굴 빨개져갖고 저는 막 부끄러움 많고 소심한 아이였는데 그 선생님이 그렇게 막 신경질적으로 막 말하고 그 후의 상황은 이제 기억은 안 나지만 음, 노래를 할 생각을 안 했거든요. 가성이 뭔지도 모르겠고 어, 그렇게 노래를 한다고 애썼는데 선생님이 소리를 빽 질렀을 때 그, 그 후부터 정말 어, 내 목소리 말은 했지만 노래는 안 했어요. 이 목, 이 목소리로 노래는 안 했어요. 어, 그랬죠. 그리고 이제 뭐 핑계 같지만 그 후에 뭐 이런 일을 말하면서 아, 난 그 선생님 진짜 악연이다. 그 선생님 때문에 나는 그 후에 노래를 뭐 못 부르게 됐다. 근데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뭐 우리 가족 중에 뭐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 선생님이 아니었어도 제가 뭐 정말 뭐 꾀꼬리처럼 뭐 가수처럼 노래할 실력은 충분 뭐 안 됐는데 적어도 음치는 아니었으니까 노래를 즐길 수는 있었을 텐데 난 정말 그때 움츠러들었던 게 펴지지 않았거든요. 정말 펴지지 않았어요. 노래가 얼마나 중요해요, 인생에서. 노래도 안 부르니까 음악하고도 멀어지고 하여튼 음악 쪽은 저하고 점점 멀어졌어요.
노래 잘하는 사람은 정말 어, 저한테는 부러움도 아니고 그냥 물과 기름처럼 정말 점점 멀어지기만 했어요. 음, 노래방도 지금도 싫어하는데 음, 여튼 아쉬움이 있어요. 그 선생님이 한 그 말, 소리 빽 지르면서 했던 그 말. 근데 이제 제가 계속 그런 건 아니고 그 후에 음, 시월의 어느 멋진 날을 듣고 제가 이제 그 선생님의 그 신경질적인 그 말을 떠올린 거가 시월의 어느 멋진 날이 제가 버킷리스트를 달성한 어떤 곡이었던 거예요. 그 후에 저는 이제 버킷리스트가 한참 유행이었고 그 후 몇 년 후에 버킷리스트에 합창단 해보기, 합, 합창단 생활 해보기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음치는 아니니까. 근데 합창단원 뭐 테스트를 해서 뽑는다면 또 뭐 이렇게 어떤 합창단이 나를 뽑아주겠어요. 뭐 움츠러든 목소리가 뻔히 나오고 막 뭐 그렇게 썩 잘하지도 않는데. 그런데 이제 그때 이제 둘째가 국민 초등학교 다닐 때 육 학년 때였거든요. 근데 이제 엄마들, 학부모들 중에서 어, 가을에 뭐 한다고 어, 이 시월의 어느 멋진 날 뭐 피아노 치는 분도 학부모 뭐, 뭐 이렇게 합창 단원들 뽑아서 막 이렇게 가르쳐주는 그분도 다 그 프로면서도 학부모 중에서 막 다 자원봉사하는데 너무 참여 인원이 없으니까 대충 뭐 해서 그냥 이렇게 신청만 하면 합창단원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정말 그때 삼 개월 정도 연습하고 이 노래 연습 한 세 곡 불렀는데 그때 무슨 학교 행사에서 어, 학부모 합창단 활동으로 이 세 곡을 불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였고 이걸 제일 많이 연습했었어요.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그래서 이제 어, 버킷리스트 하나는 완성했다고 이제 지운 이렇게 옆 볼펜을 쭉 그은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어, 근데 그 선생님의 그 말은 나한테 그런 악영향을 미쳤고, 제가 이제 항상 그 선생님 일로 제가 깨달은 게 있다면 정말 어, 어른들의 역할이 어린아이들한테 중요하구나. 행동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른들이 무심코 뱉은 그 말에 정말 상처도 상상치도 못하게 받을 수 있구나. 제가 지금 뭐 그 선생님을 쫓아가서 그렇게 얘기한다면 그 선생님 그걸 기억하겠냐는 거죠. 내가 언제라든지 뭐 그 말 듣고 그러, 그렇게 인생을 살았니? 뭐 이렇게 그 선생님은 어이없을 거 아니에요. 선생님 때문에 저 노래도 못하고 막 움츠러들고 그랬단 말이야 이렇게 말한들 뭔 소용이 있겠어요. 근데 이제 저도 가끔 이제 지금 제가 하는 일이 이제 아이들 독서 지도를 하고 있는데 글 못 쓰고 그러면은 이렇게 그 선생님 야, 뭐, 야 이거 띄어야지 뭐 이렇게 이런 표정으로 뭐 했을 때 혹시 그 당시 나처럼 모르고 했는데 저 선생님 왜 저래 하면서 혹시 상처받을까 봐 뜨끔할 때 있어요. 그래서 하, 어린이들은 정말 어, 상처받기 쉬운 존재야. 어른의 역할이 중요해. 특히 따뜻한 말. 무엇을 열심히 하려고 애쓰는데 그때 이렇게 음, 뭐, 이것도 못하니? 그게 뭐니? 뭐 이런 얼마나 상처가 될까? 그래서 오늘 이제 깜보리하고 이렇게 걸으면서 이제 아, 어떻게 이렇게 과거로 이렇게 돌아갔다 오는 일은 이제 순식간인 거죠. 어떻게 몇 발자국 걸으면서 <laughs> 그 육 학년 때 그 시절로 돌아가서 또, 또 우리 아이 육 학년 때 그 합창반, 합창 단원 내가 했던 거 그거 하면서 어, 진짜 눈 깜짝할 새 그걸 제가 회상한 거예요. 그리고 결심을 했죠. 아, 사랑이 담긴 말을 내가 만나는 어, 어른들도 물론 해줘야겠지만 어른들에게도 중요하게 해줘야겠지만 특히 내가 어린아이들을 만나는데 그 아이들한테 해줘야겠구나. 정말 결심했어요. 아휴, 결심했는데 결심했는데 잘 안 될 때 있어요. 잘 안 돼요. 오늘도 굉장히 오 학년 남자애들 세 명 수업하는데 떠들고 그러길래 소리 빽빽 지르면서 막 짜증냈거든요. 반성합니다. 에이, 진짜 걔네들한테 잘한다 잘한다 착 이렇게. 근데 음, 하, 정말 필요한 걔네들한테 적절한 그 순간 어떤 시점에서 그런 말을 내가 해줬을 때 걔한테 걔 인생에 큰 좋은 영향을 끼칠, 끼칠 텐데 하, 음, 그거를 잘 알아보려면 제가 마음을 열고 있고 항상 충만, 사랑으로 충만, 충만한 사람이 돼야겠죠. 그래서 어, 제가 아무리 깨달았어도 가을은 스산하고 요즘 다 귀찮고 저녁 때 되면 빨리 이불 속으로 들어가고 싶고 좀 이제 마음이 움츠러드는 게 아니라 몸이 움츠러드는데 음, 이렇게 움츠러드는 이제 따뜻한 곳으로 들어가, 들어가서 혼자 있고 싶은 이런 스산한 계절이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 겨울 오니까 아, 따뜻한 말, 따뜻한 말로 버텨야겠구나. 따뜻한 말을 해주면서 내가 누군가한테 음, 따뜻한 삶, 따뜻한 인생을 살 수 있게 도와줘야겠구나 이런 생각했어요. 음. 어, 시간이 꽤 됐네. 아, 또 말할 거 있었는데, 아, 오늘은 괜히 요거만 말하다가 그냥 그 따뜻한 말에 관련된 말은 또 이제 다음에 할게요.
어, 저한테 용기를 줬던 제 인생에서 따뜻한 말 세 가, 세 번을 누군가한테 각자 들었는데 그때 저한테 큰 도움이 됐거든요. 이제 가, 나를 일으켜 세운 내가 들었던 따뜻한 말, 그 세 가지는 다음번에 좀 정리를 해서 이제 한 번에 좀 말할 수 있게 해볼게요. 오늘은 깐부리 산책하면서 하, 그 선생님 갱년기여서 나한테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나한테 참 아픔이 되었다. 그래서 정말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나는 노래를 즐기지 못했다. 그 선생님만 아니었어도 나는 노래를 즐겼을 것이다. 어린아이들한테는 따뜻한 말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나는 어른이 되었고 어린이를 만나는 직업을 가졌다. 그러니까 나는 그러지 말고 따뜻한 말로 그 아이들을, 음, 그 아이들 인생에 따뜻함을 꺼내면서 살 수 있게 힘이, 힘이, 힘을 내게 기운을 주는 말 좀 해주자. 내일부터 더 잘하자. 진짜 잘할 거예요. 저는 오늘 구독자가 한 명 더 늘어서 사십이 명이 됐어요. 줄지 않은 게 어디예요. 어, 저번에 서른여덟 명이었는데 갑자기 서른일곱 명으로 뚝 떨어져갖고 헐 하고서 막 상처받고, 상처받을 일도 아니지만 아우, 내가 숫자에는 너무 약해서 또. 여하튼 오늘은 사십이 명. 아, 나 사십, 아, 사십삼도 좋은데. 사십삼이라는 숫자도 엄청 좋아하는데 빨리 사십삼이 돼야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전 사십삼이라는 숫자를 너무 좋아해요. 사십삼. 어, 사십삼 참 좋아. 사십삼.